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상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 2013년 8월에 출고를 한 2014년형으로 나온 쉐보레 스파크 가솔린 LT 등급의 차량입니다. 와, 1인 소유 차량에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도 없는 정말 깔끔한 차량이라고 하니까 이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36,000km고요. 성능 기록부를 보면서 차량의 사고 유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체크하시고요. 오토 미션이고 가솔린 등급의 주행거리 36,547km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 렌트카나 뭐 이런 차량 아니고요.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체 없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체 없고 단순 교체 없고 골격 쪽에도 다친 흔적이 전혀 없는 차량이네요. 엔진 미션 양호하고 미세누유가 실린더 커버에 미세누유가 조금 있다고 비춰지니까 이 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 심한지, 아무래도 연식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새 차 같을 수는 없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저희는 이 차량을 가지고 무조건 카센터에 입고를 시킨 다음에 요걸 수리를 당장 해야 되는 부분인지 꼼꼼하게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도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니까 걱정 안 하시고 방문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요즘은 이 특이사항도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네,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코멘트는 달려있지 않는 차량입니다. 차량 사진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색깔 차량이고요. 자, 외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 뭐 깨끗해 보이죠? 사진으로는 깨끗해 보이고, 운전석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이제 요쪽에 시트 해짐이 심한 차들이 많아요. 근데 뭐 사진상은 괜찮습니다. 후석에서 본 모습이고 여기도 깔끔해 보이네요. 핸들도 뭐 깔끔하죠. 깔끔하고 주행거리가 진짜 예술입니다. 36,551km. 와, 진짜 주행거리 짧네요, 정말. 그 다음 깔끔하고 에어컨은 풀 오토 에어컨이 아니죠. 스파크는 다이얼 에어컨입니다. 오토매틱 차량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가 보이고 있고요. 블랙박스는 탑재가 되어 있네요. 트렁크 모습이고요. 엔진룸 모습이고 타이어랑 휠 상태인데, 타이어랑 휠은 보셨는데 너무 타이어 상태가 별로라든가 휠이 너무 기스가 많으면 타이어 교체해드리고 휠도 복원해서 출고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엔진룸도 꼼꼼하게 살펴볼 거예요. 미세누유가 있는 차량이라고 하니까 미세누유인지 이게 누유인지 정확하게 저희가 파악을 해야지 다음 타시는 고객님께서 걱정하실 일이 없겠죠. 무조건 카센터 점검합니다. 대신 주말에는 저희가 해드리고 싶어도 카센터가 문을 닫기 때문에 못 해드릴 것 같고요. 토요일 오후까지 아니면 평일에는 언제든 오셔도 예약만 해주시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2021년 8월 22일 기준 딜러 전산 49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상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